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상냥한 뢴트게늄이에요. 오늘은 제가 한동안 여러분들에게 소리를 많이 지른 것 같아서 여러분들에게 상냥한 뢴트게늄을 좀 보여드리고 싶었어요. 그러면 제가 실례가 안 된다면 식사를 좀 해도 될런지요? 손님들을 맞이하는데 제가 이게 앞에서 식사를 하는 게 조금 불경스러운 행동일 수도 있긴 하겠지만 제가 오늘 식사를 하지 못해가지고 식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오후입니다, 레나.
네, 좋은 오후입니다. 리체제님, 예, 안녕하세요. 오늘은 상냥하게 욕도 하지 않고 상냥하게 맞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분간 상냥함 내려놓기. 제가 그치만 돈에 미쳤다고 해서 여러분들에게 상냥함을 내려놓을 수는 없어요. 여러분들에게 감사한 마음을 담아서 오늘은 상냥하게 대하는 것이기 때문에, 네, 오늘은 상냥하게 대하는 것이 아니다, 그래! 어여여! 어? 어? 이 새끼들이 말이야. 에이, 야, 이거 안 닥해? 응? 어이구라.
이거야.
에이씨, 배고파.